나는 이상주의자다. 하고 싶은 것이 많은 이상주의자. 허언증 환자가 될지 이상주의자가 될지 판가름하는 첫 번째는 용기다. 낯선 것을 시작해보는 용기. 두 번째는 노력이다. 시작한 것을 깊게 파고드는 노력. 마지막 세 번째는 꾸준함이다. 한 달이 안 되면 1년, 1년이 안 되면 5년, 그것도 아니면 10년을 지속하는 지독한 꾸준함. 만약 누군가 원하는 것을 시작할 용기와 노력, 그리고 5년을 지속할 수 있는 꾸준함이 있다면 그 사람은 허언증 환자가 아니라 이상주의자다. 그리고 그 이상은 아마 현실이 될 개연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 이상주의자를 응원해주자. 이동수님의 언젠간 잘리고 회사는 망하고 우리는 죽는다의 일부 내용을 읽어드렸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직장인이고요. 오늘의 책은 이동수님의 언젠간 잘리고 회사는 망하고 우리는 죽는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진해마을라디오의 키워드 책수다의 선아입니다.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에서 진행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고요. 책을 통해 이웃과 만납니다. 키워드 책수다는 키워드를 바탕으로 내 이웃과 관련된 책을 리뷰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 게스트와 함께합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 다니는 음악인 가자미 밴드의 신동엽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저희 키워드 책수다의 첫 게스트신데요. 오늘은 동엽님과 이동수님의 언젠간 잘리고 회사는 망하고 우리는 죽는다의 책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기 전에 제가 오프닝에서 이상주의자와 관련된 책을 읽어드렸는데 동엽님은 이상주의자이신가요?
아, 네. 저는 이상주의자 끝판왕인 INFP거든요. 네, 저는 이상주의자입니다.
네. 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그 이동수님이 운영하는 유튜브 무빙워터를 통해 알게 됐거든요.
네.
BC카드를 다니는 30대 남성분인데 육아휴직을 두 번 했다는 거예요. 대체 어떤 분인가 해서 궁금해서 이 책을 읽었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었어요. 저는 책 제목이 되게 인상 깊던데 처음에 책 제목 보고 어땠어요?
아, 네. 책을 읽기 전에 이동수님이 나온 방송을 먼저 봤거든요. 네, 보니까 어떻게 직장에서 저런 텐션일 수가 있는가. 막 전무님 방에 들어가서 굿모닝하고 인사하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렇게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비법서 정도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 비법서 정도로 생각하신 거죠?
네.
그러면 책을 읽어보시니까 어때요?
근데 막상 책을 읽어보니까 비법서란 느낌은 안 들었고요.
네.
이동수님의 인생관을 들여다볼 수 있는 약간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인생관을 들여다볼 수 있는 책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그 동엽님이랑 비슷했던 부분이 있나요?
책에 보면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는 영역에 있는 사람이 부자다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있느냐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요. 결국 행복은 나에게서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결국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돈이 많고 해도 행복하기 힘들기 때문에 저는 그런 이제 마음으로 살아내고 있는 사람이라 가지고 이 말이 제일 공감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 부분이 이제 부자의 기준은 제가 딱 정해드립니다 라는 부분에서 나왔죠. 로또 1등이 당첨돼도 3분의 1 가량은 파산하고 당첨된 이후에는 가족관계를 포함한 인간관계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잖아요.
네.
돈이 아무리 많아도 행복이랑 비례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동엽님은 언제 제일 행복하세요?
저는 원래는 음악할 때 아까 음악인이라고 소개를 드렸듯이 음악할 때 가장 행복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럼 음악할 때만 행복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평소에 일할 때도 뭐 일어날 때도 행복하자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살고 있어요.
그럼 또 책에서 기억 남는 부분이 있어요?
세상이 정한 도리를 지킨다고 <clears throat> 시간과 돈 그리고 감정을 허비하지 않을 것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 저는 천성이 좀 눈치를 많이 보는 성격이라 가지고 온 세상 사람 눈치를 다 보고 다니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저의 많은 것을 허비하고 살아왔는데 이제 좀 더 이기적으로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눈치를 엄청 봤었거든요. 왠지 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것들 많잖아요. 왠지 사야 될 것 같고. 근데 막상 사면 또 제 마음이 안 드니까 안 쓰게 되고 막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눈치 보면서 아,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면서 그냥 하기 싫은 건 안 하고 눈치를 조금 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사는 게 마음도 편하고 그게 결국엔 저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는 그러면서 조금 더 행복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동수님도 이런 가치관이 있었기에 육아휴직을 두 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동수님한테 선택지가 두 개였잖아요. 1번이 돈과 커리어, 2번이 가족과의 시간과 꿈을 이룰 기회. 두 개 중에서 2번을 선택했고 이제 육아휴직을 했는데 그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네.
세상 눈치 보지 않고 이제 가치관을 행동에 옮기시는 분 같아서 저는 그 부분이 되게 존경스러웠어요.
그렇죠. 가치관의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 많지 않은데 저도 이 부분이 멋있었던 것 같아요.
네. 혹시 또 인생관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었나요?
저는 앞으로 나는 누군가를 소개할 때 그 사람의 객관적인 지표를 최대한 설명하지 않을 것이다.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를 설명할 것이다. 라는 부분이 좋았어요. 저는 순수함을 잃지 않은 어른이 되고자 살아간다고 설명을 할 수 있는데요. 어릴 적에 다들 어린 왕자 한 번씩 보셨잖아요.
네, 많이 읽었죠.
네. 어린 왕자에 보면 많은 어른들이 나오는데 이제 별마다 어른들이 한 명씩 있죠. 어른들이 뭔가 하나씩 잃어버리고 어릴 때는 가지고 있었는데 어른이 되면서 잃어버린 것들 이렇게 하나씩 잃어버리고 살아가는데 저는 그 부분이 순수함, 제가 어른이 돼서 잃기 싫었던 거는 순수함이라고 정의를 하고 살았거든요.
네.
근데 뭐 순수함이라서 그게 대단한 정의가 아니라 뭐 친구들 만나면 일 얘기하고 주식 얘기하고 이런 거를 좀 덜하고 요즘에 어떤 기분으로 사는지 언제 행복한지 뭐 이런 거를 물어보자 정도의 정의였는데 이제 이 말을 보고는 이제 아, 더 잘 지켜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저도 어렸을 때 어린 왕자 되게 읽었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 읽었던 거랑 지금 읽었을 때랑 느낌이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제 객관적인 지표가 아닌 걸로 설명을 하신다고 했는데, 그럼 동엽님 지인에게 저는 어떻게 소개해 주실 거예요?
선아님은 지금 이렇게 라디오를 같이 하고 있는 비즈니스 파트너라고 하면은 약간 객관적인 그런 설명이 되겠죠. 근데 그러기보다는 우리 저번에 파티에서 이렇게 같이 만나가지고 술 먹고 막 음악 같이 하고 이야기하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술도 같이 먹고 좋은 시간 같이 보낸 앞으로 또 알아가고 싶은 그런 사람이라고 소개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저도 동엽님 덕분에 되게 그 재즈랑 음악에 대해서 그 즐거움에 대해서 알았거든요. 저 보통 술 마실 때는 노래는 그냥 BGM으로 들리는 거였는데 그렇게 연주하면서 들으니까 또 다르더라고요.
네.
저도 그런 매력을 알게 해주신 분이라고 소개할 것 같아요.
그날 재밌으셨나요?
전 매우 재밌었습니다.
어,
그때 제가 가지 말라고 했던 것 같은데 동현님은 열심히 가셨죠.
<laughs> 아, 그게 선아님이었나요?
<laughs> 다 같이 그러긴 했지만 저도 그중 한 명이었죠.
<laughs> 네. 아, 다들 출근을 안 하셔가지고 다음 날에 저도 놀고 싶었는데 진짜 자고 갈까 했는데 이 꽉 깨물고 집에 갔습니다.
네, 좀 아쉬웠던 아무튼 그런 날이었고요.
<laughs>
네. 혹시 서로 쌓은 관계는 영혼에 새겨진다라는 말 아세요?
아, 네.
네, 결국엔 남는 건 사람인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좋은 말이라서 소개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아, 네. 좋은 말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책에서도 회사 생활도 결국은 사람인 것 같다. 일이 아니라 사람을 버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나오잖아요.
네.
저는 회사 생활을 하면서 사람을 많이 본 건 아닌 것 같은데 동엽님은 회사 생활이거나 아니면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사람을 많이 본 것 같나요?
아, 네. 사람을 많이 보려고 노력하고 살았는데 사람을 뭐 대충 얘기를 하자면 100명을 사귀었다고 하면은 사귀만큼 또 많이 떠나가더라고요.
맞아요.
네, 지금 그래서 많이 벌기도 많이 벌었지만 많이 잃기도 잃어가지고 뭐 셀 수는 있어요. 한 5명에서 10명 정도 이렇게 친구들이 소중한 친구들이 있는데 앞으로는 이제 버는 거는 이제 점점 힘들어지니까 물론 이제 제가 이렇게 잘하면은 벌 수 있겠죠. 근데 잃지 말자. 지금은 이걸 더 생각하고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지인 중에 속마음을 털어놓고 하실 수 있는 분이 5명인 거죠.
아, 네. 정확히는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사실 많거든요. 지금도 제 속마음 털어놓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걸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살다 보니까.
아, 맞아요. 근데 이게 그런 친구 5명만 있어도 성공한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되게 성공하셨네요.
아, <laughs> 저는 근데 더 성공하고 싶어요. 네,
오,
오늘도 좋은 사람 많이 알아가고, 네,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네. 오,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왔을 때 막 한 20명 늘어났다고 그런 대답 기대해도 되나요?
아, 오늘 계신 두 분 알아서 두 명밖에 <laughs> 추가 안 될 것 같긴 한데.
네네.
<laughs>
아까도 잠깐 얘기하셨지만 동수님이 직장에서 전무님 방에 들어가서 막 편하게 인사하고 그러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책을 다 읽은 지금도 만약에 동엽님 회사 가서 전무님이나 상사분한테 굿모닝 하고 인사하실 수 있나요?
아, 이 책을 보고, 이 책을 쓰신 이동수님 유튜브를 보고 이 책을 보셨다면은 이제 굿모닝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동수님 같은 이제 인생을, 이런 이제 인생관이 담겨 있는 책이잖아요.
네.
네, 그런 인생을 살았다면 저도 이런 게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 회사는 워낙 약간 군대 같은 분위기 이런 게 있고 아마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읽고 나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은 여기 회사에 다니는 다른 사람들도 결국에는 월급 받는 월급쟁이들이고 어디선가 또 저처럼 몰래 이 책을 읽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약간 더 마음이 편해진 것 같긴 해요.
맞아요. 회사 밖에서 만나면 그냥 30, 40대 아저씨고 그냥 친구 만나는 거 좋아하는 언니일 뿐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도 되게 좀 마음이 편해졌는데 책에서 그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수평을 찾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이 내려오는 방법과 낮은 곳에 있는 사람이 올라가는 방법이다라고 나오잖아요.
네.
저는 그 부분을 보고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래서 아, 기울어졌어도 내가 올라가서 수평을 맞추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인상 깊었고 사실 그 회사에서는 회사 일을 내 일처럼 하는 직원을 좋아하잖아요.
네네.
근데 책에서는 내 삶을 살 사람은 나밖에 없다. 내 삶에서는 내가 사장이고 주인이다라고 하는 부분도 저는 좋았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회사랑 자신을 동일하게 여기고 내 삶에서 내가 없는 경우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쵸. 많은 사람들이 그냥 직장을 소개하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저는 좀 재미없어 보였어요. 행복해 보이지 않았고 저는 이제 어딘가에서 저를 소개할 때 아까도 소개를 드렸지만 음악하는 직장인이라고 소개를 하지 않고 직장 다니는 음악인 이렇게 바꿔가지고 소개를 하려고 하거든요. 저는 이제 그만큼 이게 더 중요한 거고 이게 더 나를 설명해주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저처럼 이런 취미나 뭐 다른 여러 가지 직장 외의 직장이 될 수도 있겠지만 네, 여러 가지 부분들 진짜 나를 설명해주는 부분들 예를 들면 취미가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네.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악은 몇 년 정도 하신 거예요?
사실 음악을 이제 한 연수를 길게 하면 길게 할수록 못하는 사람처럼 보여가지고 저 사실 중학생 때부터 이제 음악을 접해가지고 혼자 막 버려진 기타 주워와가지고 기타 치면서 했었는데 횟수로는 한 13년 된 것 같아요.
오. 여기 제가 오프닝 멘트에 읽어드렸는데 5년을 지속할 수 있는 꾸준함이 있으면 이상주의자라고 하잖아요.
네.
되게 음악 쪽에서 이상주의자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근데 아직 실력이 이제 <laughs> 이상을 이룬 사람처럼 보이지 않아가지고 좀 부끄럽긴 하네요.
아니 허언증 환자랑 이상주의자랑 차이 읽어드렸잖아요.
그쵸, 그쵸.
노력과 꾸준함.
그쵸. 노력 오랫동안 하긴 했죠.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혹시 이제 책 읽으면서 실생활에 적용해보고 싶은 인생관이 있었을까요?
아, 책에 나온 말 중에 이제 여러 가지 이 큰 실천할 것들이 많았지만 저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럽다보단 멋있네 라고 하자, 이런 말이 있는데 이걸 책을 본 그때부터 지금 계속 실천하고 있거든요. 네.
저도 그 부분 밑줄 쳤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지지 못한 것에 질투하기보다는 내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서 멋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게 진짜 멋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고 질투하지 않는 그 삶이 좀 부럽긴 해요.
네.
멋있다? 네, 멋있습니다.
네.
저는 이 책이 되게 주체적으로 살고 있는 직장인이 다른 직장인의 꿈을 응원해주는 책 같았거든요.
네.
이제 동수님이 카드회사에 취업하고 청구팀에 있다가 여행팀으로 가고 싶어서 인사팀 과장님, 팀장님, 여행팀에 있는 아는 후배, 여행팀 팀장님, 본부장님을 찾아가잖아요. 결국 여행팀으로 발령나고 5년 동안 있었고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네.
동엽님은 직장인으로서 음악인으로서 후회하기 싫은 일이나 이렇게 열정을 다하고 싶은 일이 있을까요?
사실 음악인으로서가 저한테는 더 중요한 부분이라 가지고 이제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저녁에 꾸준하게 합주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거를 이루는 게 가장, 가장 제가 열정을 쏟고 싶은 일이고요. 근데 음악만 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직장도 안정적으로 다니기 위해서 지금 입사한 지 2달 됐는데 이제 1인분을 할 수 있는 이제 사회의 하나 톱니바퀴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가지고 열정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회사 생활을 해봤는데 1인분 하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 그쵸. <laughs> 정말 힘들더라고요.
네, 못하는 사람도 되게 많고.
<laughs> 저는 그중 하나가 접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근데 2달밖에 안 되셨잖아요. 수습도 3개월, 6개월이지 않나요?
그쵸. 수습 3개월이죠.
그쵸?
네, 그래도 이제는 해야 되는데 이제 3개월 지나면 나를 아무것도 방어해주지 않는데.
네.
<laughs>
1년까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네. 저희 대학교 교수님께서 대학교 1학년 입학하실 때 그랬거든요. 이제 너네들이 1년 동안 할 수 있는 말이 있는데, 1년, 대학교 1학년이라서요. 아직 잘 몰라서 이 말을 무기처럼 쓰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
네. 다 처음, 일단 그 사계절 1년의 과정을 처음 겪는 거니까 약간 좀 무기처럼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네.
정사는 처음 해보는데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그쵸. 그거를 무기처럼 쓴다면은 좀 문제가 <laughs> 약간 될 수도 있긴 한데, 네, 방어책 정도로, 네, 조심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방어책 정도?
네.
좋아요. <laughs> 아무튼 앞으로 기대되는 기대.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느새 끝날 시간이 왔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네. 아, 네. 저희 아까 설명드렸던 가자미 밴드, 저희 가자미 밴드 뜻 한번 알려드려도 되나요?
네. 무슨 뜻이에요?
그때 말씀드렸었나요, 한번?
기억이 안 나요.
아, <laughs> 원래 그 흔히 아는 가자미란 뜻인데 그 관객들한테 설명할 때는 가사를 자꾸 까먹어서 미안합니다라는 뜻이거든요.
<laughs>
<laughs> 저희가 가사를 잘 못 외워가지고 이제 보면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예의가 아닌데 아무튼 그런 뜻이고, 저희 가자미 밴드 인스타가 있거든요.
네.
저희 팔로우 해주시고 공연 많이 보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혹시 공연 언제 하나요?
이 12월 29일인가요? 다음 주 금요일이?
네.
네, 다음 주 금요일.
29일, 30일, 네. 금요일에 하시는 거죠?
네네, 다음 주 금요일. <clears throat> 녹화 기준 다음 주 금요일. 방송날 다음 날 <laughs> 인 거죠.
네. <laughs>
금요일에 도계동에 있는 포베오라는 카페가 있는데 거기서 저녁에 아마 재즈 트리오로 <laughs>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음, 오. 그럼 그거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면은 바로 볼 수 있는 거죠?
네, 얼마든지. 저희 이제 이거뿐만 아니라 여기 이제 도계동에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1월달 이후로 이제 사림동에 있는 어라운드 10 아세요 혹시?
네. 아니요.
어라운드 10이라는 엄청 예쁜 카페가 있는데 이제 거기 사장님이랑 이야기가 잘 돼가지고 정기적으로 할 예정이거든요.
음, 오.
그래서 인스타 팔로우 하시면은 보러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그러면 팔로우하고 자주 놀러 가도록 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 이제 방송 해보니까 어땠어요?
아, 뭐 당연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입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마이크를 앞에 두고 이렇게 오래 얘기한 거, 뭐 공연 때는 하긴 하지만 네, 이렇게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하니까 정말 <laughs> 놀라운 경험이네요. 네, 좋은 것 같아요.
어, 아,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제 혼자 하다가 처음으로 같이 해봤는데 되게 재밌었고요.
네, 아, 영광입니다.
되게 동엽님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쩌면 삶에서 중요한 것은 거품이 아니라 뜬구름 잡는 두리뭉실한 이야기가 아니라 거품을 가르고 날카롭게 파고드는 팩트 폭격일지도 모른다. 거품 속에 있는 나의 불안함을 계속 때리면서 강해져야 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나는 그런 두려움과 싸울 용기가 없다. 그렇게 싸우기에는 나의 내면은 턱없이 약하다.
그러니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 오늘도 괜찮아 거품을 덕지덕지 몸에 바르고 하고 싶은 일에 도전장을 내민다. 겁이 나도 배짱 있는 모습을, 긴장해도 당당한 모습을 연습한다. 그렇게 거울 속에 나를 보며 불안함은 보이지 않고 자신 있고 당당한 청년이 보인다. 마음에 든다. 이제 오늘 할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오늘의 키워드는 직장인이었고요. 오늘의 책은 이동수님의 언젠간 잘리고 회사는 망하고 우리는 죽는다 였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이웃 직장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책수다의 선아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책으로 이야기해요.